안녕하십니까. 국회, 여의도, 국회와 여의도, 마리나. 저쪽에가 저 국회 저 여의도 쌍둥이 빌딩 뒤로 가면은 거기서 저번에 촬영 한번 했고요. 여기는 2호선 그 합정역으로 넘어가는 곳입니다. 밑에가 공원이고요. 저기가 국회의사당입니다. 나중에 우리 수산물 품질관리사도 국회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혼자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는 벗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clears throat> 오늘 지금 강의를 하는 것은 한강의 풍경도 보고, 지금 저 노량진 강의하러 가는 중입니다. 노량진 강의하는 중인데 <clears throat> 여의도 등 한번 경치를 한번 보시라고 그랬습니다. 이쪽은 당산동입니다. 당산역이고, 여의도고, 저 구름 저쪽에 보면은 남산입니다. 남산이고 한강대교, 2호선 지하철호죠. 지하철 있는 곳이죠. 좋습니다. 제가 지금 요번에 추석 특강, 수산물 품질관리사 추석 특강을 하죠. 예, 추석 특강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강의를 찍습니다. 강의가 아니고 유튜브를 찍습니다. 추석 특강은 그 노량진 GWP에서 수품사 2차 대비를 하는 겁니다. 5일간 연속으로 하면서 가능하면 촬영 안 하고, 촬영을 하면은 제가 그 예상 문제라든지 하고 싶은 얘기를 못 하거든요. 가능하면 촬영을 안 하고 강의를 할 겁니다. 국회 한강 보시고 이번에 추석 특강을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일단 여기는 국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수품사도 조만간에 산지 경매사나 수품사, 수산물 전공자들이 국회를 들어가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